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제가 스트리밍을 앞으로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막 캠이랑 마이크랑 이렇게 세팅을 샥 해놨는데 해놓은 뭐야 할 줄은 모르는데 <laughs> 오, 1650분께서 이걸 보고 계세요. 아, 안녕. 목소리 잘 들리나요? 음질이 막 별로예요 이런 느낌이 드나요? 어때요? 목소리 잘 들려요? 괜찮아요? 신사장님 옆에 있어. 아, 신사장님 보여드릴게요. 오늘 신사장이 안 씻어서 약간 까매졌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사장입니다. 예!
그리고 신사장이 사실 숨겨둔 딸이 있어요.
제 딸이에요. 너무 귀엽죠?
딸 오순이에요, 얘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순입니다. 아, 여러분. 자, 돌아온 옐언니의 잠깐만 기다려봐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옐언니입니다. 예, 자리를 비울 수가 없으니까 네, 급하게 왔네요. 여러분들 댓글을 제가 한 번씩 좀 읽어드릴게요. 저 이쁘죠? 네, 저 옐언니예요. 네. 다시 왔네요. <laughs> 저는 갑니다. <laughs> 안녕.
여러분, 저 책 나오신 거 다들 알고 계신가요? 15초면 충분해틱톡. 아하! <laughs> 짜잔!
아니, 얘 스트리밍 왜 이래? 썸네일 왜 이래요?
썸네일 왜 이래요? What? 나 의도한 거 아닌데 왜 저래? <laughs> 짜잔! 이거는 진짜 기존에 있던 사진 안 쓰고 진짜 저희가 직접 촬영을 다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어머머머머머! <laughs> 책 속에는 또 이렇게 <laughs> 엽서랑 스티커가 있는데 이거랑 뭐 이렇게 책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동일 인물? <laughs> 이거 서점에도 팝니다. 제 책은 거의 컴퓨터 IT 그쪽에 있을 겁니다. 지금 교보문고에는 전국적으로 이제 다 깔린 상태예요, 제 책이. 그래서 만약에 직접 가서 구매하고 싶다 하면은 교보문고부터 먼저 가시는 게 제일 개이득! 이거 가격은 14,800원인데 인터넷에서 주문하시면 더 저렴하실 거예요. 팬 밴드 공식 가입 신청 언제 받으시냐고 문의가 왔습니다. 지금 제 밴드는 저랑 신사장이 지금 관리를 하고 있어요. 신곡 들려드릴까요? 불러줄까? 아니, 나 못해. <laughs> 어머, 옆에 귀여운 아이는 누군가요? 옐언니 기준 오른쪽이요. 얘를 말하는 것 같은데? 얘는 오랑이고 얘는 오순이에요.
아니야.
오랑이, 오순이.
여러분 댓글이 너무 빨라요. 조금 진짜 못생겼다.
롤 해용. 여러분, 저 롤 좋아하거든요? 근데 롤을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못해서 못해요. 옷 색깔이 토마토랑 오랑우탄 색깔이 있으면 뭐 드실래요? 옷 색깔이 오랑우탄이랑 토마토가 있는데 뭘 드실 거냐고요? <laughs> 틱톡 찍을 때 얼마나 걸려요? 또 틱톡을 좀 오래 하긴 했잖아요. 오래 해가지고 그래도 금방금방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만약에 근데 좀 복잡하고 좀 타이밍을 너무 심각하게 잘 맞춰야 되는 게 있다면은 조금 오래 걸리긴 해요. 가장 좋아하는 틱토커는 누구예요?
옐언니요.
당신은요?
옐언니요. <laughs>
아, 배신감. 아, 배신감. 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
고3인데 수능 잘 보게 응원해주세요. 아, 이제 좀 있으면 또 수능이 또 코앞에 다가오고 있네요.
화이팅.
화이팅.
평소대로만 하면 됩니다.
화이팅. 수능 보셨죠?
예, 저 수능 봤습니다.
어땠나요?
저요? 저 수능 굉장히 쉬웠는데.
네. 이래봬도 신사장 똑쟁이에요. 저희 학교는 시험이 사라졌어요. 시험이요?
시험이 어떻게 없어요?
시험이 왜 사라졌죠?
저희 둘이 만약에 자매였으면은 하루가 멀다고 싸웠을 것 같네요.
네. 하루에 몇 번 싸워요? 안 싸워요.
아, 하루에 한 번은 싸워요. 보통은 제가 엄청 소심하고 잘 삐지거든요. 상처도 잘 받고. 그래서 그냥 제가 항상 삐져요. 왜 말을 그렇게 해? 이러면서. 아, 나 진짜 너무 서운하다. 이러면서 혼자 삐져요. 우리 텔레파시 게임 해보래.
텔레파시? 문제를 내주세요, 여러분이.
문제를 내봐요, 여러분들이. 텔레파시.
김치찌개, 된장찌개. 하나, 둘, 셋. 김치찌개.
김치찌개.
바다랑상. 하나, 둘, 셋. 바다.
바다.
짬뽕, 짜장면. 하나, 둘, 셋. 짜장면.
짬뽕.
뭐, 짱면?
짬뽕이야, 짬뽕이에요, 저는.
신사장 유링딩. 하나, 둘, 셋.
신사장.
옐언니.
야. 야. 야.
<laughs> 5만원 금.
아유, 금.
하나, 둘, 셋. 금. 당연히 금이지.
당연히 금은 하지.
<laughs>
금이 5만 원이 넘어가는데.
돌, 바위. 이게 뭐야? 돌, 바위는 뭐예요?
돌이랑 바위는 뭐야?
<laughs> 유링딩 소나.
아, 둘 다 보고 있으면 상처받아.
<laughs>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옐언니. 하나, 둘, 셋.
옐언니.
다이아몬드. <laughs>
너가 다이아를 받고 내가 옐언니를 선택하면 난 다이아도 갖고 옐언니도 갖고.
밍밍이 벤츠. 하나, 둘, 셋. 벤츠.
밍밍이. 야, 밍밍이.
밍밍이는 당연히,
팬분들이 주신 선물인데 벤츠를 택했어? 밍밍이 말고?
그러니까 그건 고이 모셔놔야지. 그럼 또 우리가 또 질문을 할게요. 항상 여러분들이 질문하는 걸 제가 역으로 질문을 하겠습니다. 옐언니가 틱톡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뭘까요? 재미로, 취미로, 돈 벌어요.
돈 벌라고요. <laughs>
여러분 틱톡으로 돈 못 벌어요. <laughs> 유명해지려고 땡.
맞아요. 심심해서.
심심해서. 비슷한데 약간 틀렸어.
뭐야, 여러분들 안 읽었지?
짱 되려고 땡. 광고 보고 해보고 싶어서.
정답!
정답! 아주 정확한 정답. 광고 보고 해보고 싶어서. <laughs> 할 거 없어서, 심심해서, <laughs> 인싸 되고 싶어서, 관심 받고 싶어서.
네.
<laughs> 일진 되려고? 일진 되려고, 일진 되려고 요즘 틱톡 합니까, 여러분?
와, 대박이다.
아, 그래요? 옐언니의 생일은 언제일까요?
모두 책표래.
빨리 책 펴! 빨리 책 펴고 봐.
1996년 9월 12일. 정답.
완전 정답. 7월 8일, 5월, 6월 13일, 8월 10일, 5월 20일.
이거 본인 생일 치는 것 같은데, 다들?
그러니까 본인 생일 치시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안녕!